네, 세상의 어두움 가운데 빛으로 라는 주제를 갖고 한번 또 살펴보겠습니다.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서 이 영광 가운데 나오지 못하는 것들도 이유가 있습니다. 즉 모든 사람이 이 영광 가운데 나오지 못하고 있죠. 아, 즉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이 아직 구원을 받지는 못했다는 것입니다. 그 이유는 사 장 사 절 나오는데요. 그들의 경우를 두고 말하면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어둡게 하여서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리스도의 영광을 선포하는 복음의 빛을 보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. 즉 아까의 표현대로 말하면 우리에게 가려진 이 수건이 벗어지게 되는 것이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, 그로 말미암아 그의 영광에 속하게 되는 것을 표현한 것이라면, 이제 아직 그렇게 주님을 만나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두움 가운데 있는 것인데, 그 어둠은 바로 사탄이 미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눈이 가려진 것이고 복음의 빛을 보지 못하게 그렇게 지금 사탄도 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 보면 어둠 속에 빛이 비쳐라, 창조 때의 말씀이겠죠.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속을 비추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의 빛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. 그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난 그 얼굴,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나타난 그 하나님의 영광, 아, 그것을 믿는 것이 우리가 구원으로 나아가는 것인데, 그거, 그 영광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그 지식의 빛, 즉 그것을 깨닫는 것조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빛이라는 것이죠. 그 은혜라는 것이죠. 그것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빛을 받은 사람들은 그것을 깨닫고 그것을 믿음 말미암아 우리도 그 영광을 획득하게 되지만 아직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. 우리는 이 보물을 질그릇에 간직하고 있습니다. 이 엄청난 능력은 하나님에게서 나는 것이지 우리에게서 나는 것이 아닙니다. 즉 우리는 질그릇이에요. 우리는 그 그리스도의 능력, 그리스도가 주신 영광을 우리 질그릇 때 우리 안에 담고 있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질그릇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가장 흔하고 어, 그런 그냥 평범한 것인데 우리는 그 안에 보물을 간직하고 있는 사람이란 것이죠. 이 모든 사건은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일어난 일입니다. 새 언약의 은혜라는 것이죠. 이것은 내가 알고자 해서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의 눈이 밝아지고 지혜와 계시의 영이 임해서 우리가 그 복음의 비밀을 알게 된 것이고 그것을 품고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. 그러므로 이 구원에 있어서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를 깊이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.